예, 오늘은 커피의 명가 포디움을 소개해 드립니다. 예, 벽계가든 바로 옆에 있습니다. 예, 벽계가든 바로 포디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 종합경기장 바로 건너편에 있습니다. 종합경기장 건너편에 이쪽은 벽계가든이 있고요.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디움은 1층과 2층, 예, 1층과 2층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입구 들어오자마자 피아노가 있고요. 야마하, 야마하. 요즘 여기는 인테리어입니다. 이렇게 소품들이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지금 갖춰져 있습니다. 지금 오전 시간이어서 그런지 손님들이 없습니다. 한산합니다. 여기는 2층으로 올라가는 길이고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상품들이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상품들이 진열이 되어 있고요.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디움의 특징은 이 중간 2층에 조명들이 이렇게 소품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커피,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또 브라질, 또 예멘, 그 다음에 하와이, 과테말라, 케냐, 또 탄자니아, 코스타리카, 그 다음에 파나마, 에티오피아, 콜롬비아, 자메이카. 커피가 생산되는 각 나라의 커피 사진과 설명이 액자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2층 계단에서 1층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밖에는 느티나무 한 그루가 이렇게 심겨져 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철쭉, 튤립 등 이렇게 꽃들이 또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작은 쉼터가 또 이렇게 또 만들어져 있습니다. 저기는 넓은 주차장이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까지 포디움에서 임시현 기자였습니다.